아, 그래.
오빠 여기 있는 밥 다 긁어서 퍼가?
그래야 될 것 같아. 밥을.
형님 하시다가 뭐 식기 같은 거 모자란 거 있으면 제가 빨리빨리 그거 설거지 해가지고 그거 해야 되고, 제가 주문이랑 서빙도 해야 된대요. 그 디저트 서빙을 네, 슬 보면서 그거 할게요.
아니, 그걸 왔다 갔다 하다가 보면서 아,
어, 이거 뭐라고 긴장된?
긴장된다니까.
<laughs> 뭐, 뭐지? 나, 나 내가 하는, 하는 거 별로 없는데.
긴장이 돼 이게.
왜 긴장되지?
이게 처음에는 한 테이블 들어다가 확 훅 훅 두 테이블이 갑자기 확 확 들어와요.
아, 그거라도 잘해야 되는데.
손님 들어오면 그냥 고함 지르면 돼. 어서 오세요! 이렇게. 일로 지나간단 말이야.
일로 일로 지나가.
어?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도시횟집입니다.
그냥 보기 편하시게 만들어가지고 이거 들으면
왔어? 손님 오셨나 본데?
네네네네.
마스크 하세요.
네.
안 돼, 안 돼. 그 텐션으로 안 돼.
안 돼?
형님 한번 보여주세요, 형님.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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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요 텐션으로.
텐션 올려줘야 돼요.
예, 알겠습니다.
저기 장난치시면 안 돼요. 안에 진짜 손님 오는 줄 알고 순간 다 저거 했잖아요.
아, 진짜로?
아, 아.
이봐요. 지금 알바생 교육 중이에요.
왜요?
알바생 교육 중이라고 그걸 가지고 인성교육 및
인성교육.
인성을 누가 시킨다고요?
내가 감성교육을 시키고 있는 거예요. 애들.
영업 시작합니다.
간판 불은 켰다.
예. 영업 시작.
주차장 잘 보라고 얘기해.
네.
저기 아빠 손잡고 갈까? 아빠 안아줄게. 그럼 어떻게 할 거야?
내 가방 나한테 가자.
올라가야 돼. 우리 밥 맘마 먹을까?
부끄러워.
짜짜. 여기 아빠 안아줄게. 우와, 이거 봐. 이거 이거 뭐야?
김밥 나가고.
아니, 봐봐요.
조금 조금.
김밥이 나가면 먹는 시간이 얼마?
여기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먹는 시간이 얼마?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얘들아 인사해야지.
누군지 알지?
알지?
누군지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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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승윤이 오빠. 오늘 일 위
가수 모를 것 같은데.
어, 알지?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예, 예.
잘 먹겠습니다.
낚시왕 알아? 낚시왕 알아? 낚시왕 알아?
네, 알아.
이번에 낚시 왕 되셨어.
알아. 네, 알아.
아, 오케이.
이번에 낚시 왕 되셨어.
알아.
자,
들어가시면 되시고요.
네.
그냥 봐봐.
뭐.
김밥이 나가면 그 맛먹, 맛보는 시간이 오래 걸리지가 않는다니까요.
아니, 그러니까 개 나가면 조림하면 돼.
아, 그러니까요. 그걸 얘기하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네가 지시를 하지 말라고.
아, 제가 분위기를 봐야죠.
야, 네가 좀 봐봐봐. 해 나가, 안 나가.
거의 같이 나가야 돼.
지금 들어왔는데 뭔 회가 나가야지.
맞출 수 있다니까. 지금 왜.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이제 들어오셨는데 뭐. 자, 밝게.
네.
자, 환하게.
네, 싸우지 말고.
싸우지 말고, 어?
싸우지 말고. 싸우지 말고.
싸우지 마. 성질 내기 없기 주방에서. 어?
욕심내지 말고.
웃어? 지금 웃었어? 강승윤. <laughs>
이쪽으로 와주시겠어요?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오늘 첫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손님이세요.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이야, 애기들이 어떻게 요, 요, 요리 앉으시죠?
안녕하세요. 오. 네.
애기들이 회 잘 먹어요?
어?
회 잘 먹어. 잘 먹어요.
네, 잘 먹어요.
아, 그래요? 다행이네. 가만히 있어, 잠깐. 그럼 애기 의자를 하나 있어요.
저 애, 애기 의자 하나만. 네, 고맙습니다. 수혁이 컵이다.
숙성회로 먹어요. 숙성회로.
숙성으로 드시겠어요?
네, 그럴게요.
네, 알겠습니다.
멀리서 왔어요?
줄까?
응? 그래서 피곤해요, 멀리서 와가지고?
이제
피곤한 것 같다, 멀리서 와가지고. 차 오래 타가지고.
어디서, 어디서 오셨는데?
저희 경기도 화성에서 왔어요.
그러니까, 그죠.
화성이요?
네.
벌써 이 피로감이, 피로감이.
서울서 오신 거나 재미없네.
미안하다, 아저씨들이 이 피로감을 날려줄 만한 뭔가가 없었네.
알았어, 잠깐만.
저희 처음에 고니 이태곤 씨가 고니고니 회 떠드릴 거고요.
네.
참돔 부시리 방어 중에서 아마 지금 골라서 해주실 거예요. 알아서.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일일육 전갱이 회 김밥인데요. 그렇게 김밥이 나가고요. 그리고 전갱규 조림이요. 전갱이 묵은지로 경규 오빠가 조림을 해주세요. 참돔 튀김 우동하고 일일육 참돔 튀김 라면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어, 에이드도 있다.